안녕하십니까. 대전 괴정고등학교 슈룹팀의 발표자 손명진, 전혜원입니다. 여러분, 혹시 슈룹의 의미를 알고 있는 분이 계신가요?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슈룹은 우산의 옛말인데요. 팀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저희는 우산을 활용하여 머리카락이 끼지 않는 우산을 제안해 보았습니다. 저희는 1. Empathy 공감하기, 2. Define 문제 정의하기, Ideate 아이디어 내기, 3. 프로토타입 제작하기, 4. 피드백 평가받기의 순으로 탐구를 진행하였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사진은 저희의 최종 프로토타입을 사용자에게 적용해본 사진입니다. <clears throat> 네. 주제를 정하기에 앞서 저희는 저희 학교의 학생인 정혜정 학생에게 인터뷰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정혜정 학생은 우산살에 머리카락이 끼는 것을 불편하게 여기고 있고 이것을 해결할 때에는 경제적인 면을 고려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인터뷰를 통하여 저희는 우산살에 머리카락이 끼는 문제점을 해결해 보려고 하였지만 너무 소수의 사람들에게 국한되어 있는 문제점은 아닌가에 대한 의구심이 생겨서 설문조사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설문조사는 청소년 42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실시하였는데요. 놀랍게도 약 92%의 사람들이 이러한 문제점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설문조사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저희가 제안하는 제품에 대하여 긍정적인 효과를 거둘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것을 토대로 저희는 구체적인 관점 서술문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저희의 관점 서술문은 사람들은 우산을 쓸 때 머리카락이 우산살에 끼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우산살에 머리카락이 끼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다입니다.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하여 저희는 많은 걱정을 하였지만 그 과정에서 저희는 우산의 불편한 점을 알아보는 마인드맵을 작성하여 보았습니다. 일단 그 결과 불편한 점에는 녹이 슬어 뻑뻑해진다, 한 손을 사용할 수 없다 등의 많은 문제점들이 나왔지만 저희는 우산살에 머리카락이 낀다라는 문제점에 초점을 맞추어 저희의 탐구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머리카락이 우산살에 낀다라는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머리카락과 우산살이 닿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 그것을 할 수 있는 형태로 저희는 원단과 원단 사이에 살이 있는 형태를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것은 우산살에 녹이 슬어 개폐할 때 뻑뻑해진다는 문제점 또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의 해결 방안이 원단과 원단 사이에 또 다른 원단, 그러니까 기존의 우산에 다른 원단을 또 부착한다는 것이었기 때문에 저희의 해결 방안을 다른 사람에게 의견을 물어보았을 때 여러 가지 비판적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clears throat> 개폐가 잘 될까 혹은 팽팽하게 잘 펴질까에 대한 우려하는 점이 많았고요. 그에 따라서 저희는 저희의 해결 방안을 다시 한번 비판적 관점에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저희가 제품을 제작할 시에 고려사항과 우려해야 할 사항에 대하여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우산살 밑부분에 있는 원단을 하나 더 덧붙이는 방법으로 어떤 방법이 적당할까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저희는 열, 철사, 바느질, 강력 접착제 네 가지의 방법을 생각했지만 먼저 열로 흡착시키는 경우에는 우산이 비닐이 아닌 폴리에스테르의 경우 열을 가하면 형태가 변형되어 문제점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세 가지의 방법으로만 프로토타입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먼저 1차 프로토타입은 우산살 부분에 강력 접착제를 발라서 안쪽 원단을 붙이는 방법이었습니다. 지금 이 팀원이 들고 있는 것이 저희의 1차 프로토타입인데요. 이 프로토타입을 사람들에게 적용해본 결과 저희는 두 가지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순간적인 방법이어서 금방 떨어진다는 점과 본드로 인해 주변이 지저분해져서 미관상 좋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철사를 이용해 만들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2차 프로토타입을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2차 프로토타입으로 철사를 이용해서 만들었는데 지금 이 팀원이 들고 있는 것이 철사를 이용한 2차 프로토타입입니다. 철사 안쪽 원단과 우산살을 철사를 이용하여 고정시키는 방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이건 역시 사람들에게 적용해보니 철사에 잘린 면이 날카로워져서 철사에 긁힐 수 있기 때문에 안전의 측면에서 좋지 않다. 또한 철사가 녹이 쓴다는 문제점을 해결할 수 없다는 의견을 얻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또 바느질을 이용하는 것은 어떨까 생각하여 3차 프로토타입을 진행하였습니다. 바느질을 이용한 머리가 끼지 않는 우산이 저희의 최종 프로토타입인데요. 제작 방법은 2차 프로토타입과 유사하지만 철사에서 바늘로 바꿈으로 인해 다음과 같은 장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의 장점은 집에서 손쉽게 고칠 수 있고 저렴하며 안전하고 우산살이 구부러지는 부분마다 실로 홀딩하여 개폐 시에도 흐트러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저희의 최종 프로토타입을 또한 사용자에게 적용해 보았습니다. 적용해보고 인터뷰를 하였는데 먼저 저희의 개선 내용이 너무 사소한 것이어서 불필요하지 않을까 우려되는 점이 많았는데 인터뷰를 진행하다 보니 아무리 사소한 일일지라도 신경이 쓰지 않아도 되다 보니까 사용자의 심리적인 면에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희가 인터뷰를 남학생과 여학생 모두에게 해보았는데 이를 통해 저희의 제품이 여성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남성에게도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면들도 있었지만 저희는 부정적인 의견도 얻을 수 있었는데요. 먼저 안쪽에 원단을 덧대다 보니 부피가 커진다는 점과 마감 처리가 깨끗이 되어 있지 않아서 미관상 좋지 않다는 점입니다. 또한 접촉을 완전히 차단하지 못해 쇠가 녹슬지 않는다는 저희의 큰 강점을 잘 드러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저희의 제품이 어떤 대상보다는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특정 대상을 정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제품의 기능만 보완한 제품이기 때문에 편리함이 우선이라고 생각하여 대중들이 쉽게 찾고 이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편의점과 대형마트 등에 배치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곳에 배치하기 위해서는 공장에서 대량 생산하는 방법이 있는데 만약 공장에서 처음 출시될 때 안쪽 원단과 바깥쪽 원단을 일체화시킨다면 앞에 피드백에서 받은 문제점들이 모두 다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적정 기술이라는 것이 아무리 작은 사소함이라도 문제점으로 여기고 해결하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소한 일이라도 신경이 쓰인다면 개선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고 저희는 이걸 만들면서 이 우산의 개발로 인해 보다 많은 사람들이 우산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을 거라 기대되며 제품을 제안하였습니다. 저희는 이 대회를 하면서 팀별로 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시간 관리나 협동의 측면에서 많은 트러블들을 겪었는데 같이 아이디어를 내고 프로토타입을 제작하면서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또한 주변의 사소한 것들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제 자신이 세상을 보는 눈이 바뀌어졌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 세상을 바꾸고 싶은 작은 희망이 되고 싶은 대전괴정고 어플로사이 슈룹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질문이 있는데요. 발표 잘 들었고요. 일단 우산 살에도 머리가 많이 끼긴 해요, 실제적으로. 근데 우산 대도 많이 끼거든요. 혹시 그 우산 대를 어떻게 좀 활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 생각해 본 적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우산 대가 여기 가운데 이거 말씀.
통호사는 괜찮아요. <laughs> 통호사. 네, 안녕하세요.
저도
여기 보시면 낄 부분을 모두 다 원단으로 막아놨기 때문에 아예 낄 부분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머리를 좀 잘 쓰세요.
우산을 이렇게 쓰지 않고 이렇게 쓰기 때문에 머리가 여기 <laughs>
예. 예. 예, 여기 쓰면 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